사무실 판타지. 글, 그림, 일미. 수많은 가능성 속에서 자리한 내 삶이 가끔 판타지처럼 느껴져. 재작년, 작년, 올해, 내년 별반 달라질 것은 없지. 우리는 너무 다르지 않게, 너무 같지 않게 적정선을 유지해. 매일매일 만나야 하거든. 이른바 사회생활, 회사생활. 밀어주고 끌어주는 사이, 밀어버리고 끌어내리는 사이. 언제부터인가 분홍색 주둥이와 꼬리가 생겼지. 다른 사람들은 몰라. 관심이 없지. 주로 형광등 아래 콘크리트 벽 안에서 지내. 야근이 많아지면 눈에 붉은 빛이 돌아. 잠을 자면 대부분 돌아오지만 만성 피로를 달고 살지. 아침은 늘 개운하지 않아. 안 돼, 아직 못 일어나겠어. 늦었어, 서둘러야 해. 알람에 의지하지만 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 별일 없다. 별일 없어서 내가 더 잘 살고 있는 거 아니야? 회사에서 반나절, 회사에 있는 것 같은 기분으로 반나절. 계획은 중요하지. 왕왕왕! 왕왕왕왕! 잘 다녀와. 아침마다 왜 저럴까? 관둔다. 이 개새끼야. 아침마다 역할극을 해주는 우리 멍멍씨. 냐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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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오. 빨리 와. 화초 다 물어뜯기 전에. 맛있는 거 사올게. 과하게 친절하면 우리 고양이는 내가 늦을 걸 눈치채지. 다녀올게. 갔다 올게. 저녁에 만나. 더는 지체할 수 없어. 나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조금씩 변해가는 것 같아. 정비소에서는 이 차가 오늘 내일 한다던데. 그게 오늘이었으면 좋겠다. 앞사람 구두굽을 쫓아 뒷사람 발에 채지 않도록 카드는 미리 준비하시고. 출발. 출근 완료. 어쩌지? 벌써 지쳤어. 일을 시작하기 전에 마음부터 다스려야 해. 제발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금부터는 쉼 없이 노저어야 해. 열심히 일하면 휴가도 갈 수 있고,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할 수 있고, 멋진 물건도 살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난 해야만 한다. 그러니 계속 열심히 일해야 해.
내가 신입이었을 때 언젠가 잡아먹힐 줄 알았지. 적응하면 한순간이야. 이제 나도 준비가 됐어. 정전? 휴. 비슷한 생각, 비슷한 감정을 느낄 때도 있어. 커피야, 아니 커피 좀. 난 가끔 이 상황이 동물원 먹이주기 체험이라고 상상해. 나를 꾹 눌러. 그럼 커피가 나온대. 나는 그럼 또 화를 꾹 눌러. 나 한 잔만의 공식. 커피, 상사. 커피 타달라는 상사, 커피 타는 나. 커피 마시는 상사. 피곤함이 감춰질 때까지 계속 마셔. 때때로 빔은 빠르게 달려오는 자동차의 헤드라이트. 자네 설마 지금 졸린가? 일하기 싫으면 집에 가서 잠이나 자. 상사는 늘 부하 직원의 상태를 파악하고 자네 귀가 어둡나? 도대체 자네 머릿속엔 뭐가 들었나? 인체의 신비를 탐하지. 비상계단. 이곳에서 떠올려 내 머릿속 진짜 이야기. 당신 입속에 나. 언제나 쓸모 있어야 해. 가끔 뒤통수가 저려 으슬으슬 춥기도 하고. 웃어? 이 상황이 웃기니? 곤란해도 웃으면 안 돼. 함부로 주둥이 열지 마. 당신과는 절대 비밀 같은 거 만들고 싶지 않은데. 망했다. 오늘 하루는 망했다. 나도 망했고 내일 지구도 멸망해버렸으면. 저 아직 멀쩡한가요? 저 괜찮은 거 맞겠죠? 죄송합니다. 당신을 씹어먹는 상상을 했어요. Go to hell. 으악, 복사기. 또 나야? 왜 매번 내 차례에만 그러는 거야? 으악, 전화기. 제발 나 좀 그만 찾아. 쉬고 싶어. 쉴 수 있겠니?